새학기 수강신청 시즌이 시작되면 많은 신입생들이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오티와 단톡방에서도 설명을 들었건만 혼자 시간표를 만들고 수강 신청하는 것은 여전히 힘들기만 합니다. 혹시 시간표를 짜는데 어려움이 있으신가요? 옆에서 누가 도와줄 순 없는 걸까요? 그래서 저희 유튜브 기자단이 준비해보았습니다. 수강신청 길라잡이 지금 시작합니다. 시간표는 어디서 확인하나요? 시간표 만드는 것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이 있습니다. 어디서 시간표에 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? 저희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학교 홈페이지 요람 수업 시간표에 들어가시면 다 해결됩니다. 요람 수업 시간표에서 학사 관련 자료들을 확인할 수 있고, 대학 요람 수업 시간표, 학부별 전공 가이드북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받고 파일을 보며 시간표를 만들어 보아요. 수강신청 전 준비 요령. 시간이 되기 전 백석대학교 수강신청을 검색, 수강신청 홈페이지에 들어간 뒤 로그인 창에 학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기입하고 들어갑니다. 수강신청 항목을 누르면 수강신청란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개설 교과 목록 옆에 있는 빈칸에 수강하려는 과목 코드를 적고 신청 버튼을 누릅니다. 다 신청한 후 시간표 출력 항목에서 신청 완료된 과목들을 볼 수 있습니다. 강의의 정원이 꽉 차서 원하는 과목을 신청하지 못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. 미리 수강하려는 강의의 번호를 기록해둔 뒤 메모장을 활용해서 복사, 붙여넣기를 하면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죠. 스피드는 생명입니다. 모바일로도 수강 신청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우선 구글 플레이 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백석대 수강 신청이라는 앱을 다운받습니다. 그 후 학교와 학번, 비밀번호를 기입하고 수강신청 버튼을 누릅니다. 여기서 수강하려는 강좌의 이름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.
이 버튼을 누르면 과목 코드를 직접 기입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합니다. 수강 내역 조회, 삭제 항목에서 신청했던 과목을 확인, 취소할 수 있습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 수강 신청을 실수했을 때 저런, 실수로 다른 과목을 신청했군요. 당황하지 마세요. 이렇게 해주면 손쉽게 취소를 할 수 있답니다. 일 차 정정기간은 이월 이십사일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이월 이십오일 목요일 열두 시까지, 이 차 정정기간은 이월 이십육일 금요일 오후 네 시부터 삼월 팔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까지입니다. 기간에 주의하여 수강 신청을 진행하시길 바랍니다. 수강 신청부터 정정하는 방법까지 쭉 살펴보았는데 어떠셨나요? 신입생과 재학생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안녕!